안녕하세요. 산재박사티비의 이승주 노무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산재박사티비의 박찬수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산재 자주 듣는 질문을 정리하여 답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재라고 해서 전부 다 노무사에게 위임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됩니다. 산재는 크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업무상 사고, 두 번째로는 업무상 질병, 세 번째로는 출퇴근재해로 구분됩니다. 그 중에서 업무상 사고의 경우에는 업무상 사고가 발생하고 난 직후에 곧바로 산재를 신청하는 경우가 많아서 업무 관련성을 입증하는 데 크게 어려움이 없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혼자 진행하시거나 아니면은 병원에 위임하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많이 담당하고 있는 사건은 업무상 질병인데요. 질병 사건은 좀 노무사가 필요한 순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사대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지 않아서 근무 기간이 짧게 산정이 되거나 또는 가족사업장에서 오랫동안 근무를 하셔가지고 근로자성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제가 진행하는 사건 중에서도 이제 재해자분이 여러 소규모 건설 현장에서 근무하셔가지고 실제 일하신 기간에 비해서 근무 기간이 훨씬 적으셨습니다. 그래서 재해자분의 입금 내역서와 더불어 이제 자녀분의 학생 기록부를 함께 떼보았는데요. 지금은 사십 대가 되신 자녀분의 고등학교 시절 학생 기록부를 떼보니 어머님의 직업란에 건축업이라고 기재를 해주셨더라고요. 이거를 이제 근로복지공단에 제출해가지고 어머님이 오랜 기간 동안 근로를 하셨다고 입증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처럼 건설 일용직 근로자의 경우에는 사대보험상 근무기간이 확인되지 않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이런 경우에 어떻게 대처를 하셨을까요?
음, 건설 일용직 분들 중에 특히 내장목수 같은 경우에는 경력이 잘 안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 이유는 내장목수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특성상 소규모 현장에서 일하는 경우가 많아서 사대보험에 가입하지 않고 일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실제로는 삼사십 년 동안 일을 하셨다고 말씀하시는데도 객관직력을 확인해 보면은 일, 이 년 정도밖에 확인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방법도 썼지만 그 중에 한 가지만 소개해 드리자면, 제가 진행했던 재해자분께서는 사업자분들과 좀 친분이 잘 쌓여져 있는 관계셨습니다. 그래서 사업자분들을 한 분 한 분 찾아가서 재직증명서나 아니면은 같이 일하셨던 동료 근로자분들에게 인후보증서 등을 받아서 근로복지공단에 제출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외에 노무사에게 위임하면 좋은 사건이 뭐가 있을까요?
어, 퇴행성 질병의 경우에는 발병 원인이 업무 때문이 아니라 연령 때문이라고 많이 생각하십니다. 특히 대표적인 퇴행성 질환으로는 무릎 관절염이 있는데요. 관절을 보호하는 연골의 점진적인 퇴행성 변화로 뼈와 인대가 손상되는 질환을 말합니다. 근로복지공단에서는 퇴행성 관절염에 대해 연령을 원인으로 보아 불승인 결정을 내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에 대해 연령이 아니라 또는 연령이라는 원인이 있다고 하더라도 업무적인 요인을 배제할 수 없다는 점을 주장하는 일을 노무사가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경우에는 노무사에게 위임하셔가지고 업무적 요인 때문에 발병하였다는 점을 인정받으시는 게 좋겠죠.
관련해서 근로복지공단 지침에 따르면 신체 부담 업무로 인하여 연령 증가에 따른 사-, 자연경과적 변화가 더욱 빠르게 진행된 것이 의학적으로 입증된 경우라면 업무상 질병으로 볼 수 있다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이 점을 입증하는 게 노무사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질문은 정말 단골 질문인데요. 어, 보상까지 어느 정도의 기간이 걸릴까요, 찬수 노무사님?
우선 근로복지공단 지침에 따르면은 칠 일 안에 처리를 하는 게 원칙입니다. 그런데 칠 일간의 기간에 제외되는 기간들이 있어서 통상적으로는 칠 일보다 훨씬 오래 걸리는 게 현실인데요. 통상적으로 사고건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안에 처리가 되는 것 같고요. 질병건 같은 경우에는 짧게는 세 달, 길게는 일 년 이상까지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승인 결정이 나온다고 해서 바로 보상이 나오는 건 아닌데 받을 수 있는 보상급여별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네, 요양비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산재 승인 전에 병원에 다니시면서 내셨던 병원비나 약제비 같은 게 있으시죠? 요양비를 청구하기 위해 진료비 세부 내역서와 영수증 그리고 의무기록 사본들을 첨부하셔가지고 함께 제출하셔야 되는데요. 근로복지공단에서는 이후에 자문 단계에서 해당 자료들을 검토해가지고 요양비가 지급됩니다. 이 기간이 대략 일주일에서 한 달까지 소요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 휴업급여의 경우에는 근로한 기간에 대해서는 지급이 안 되기 때문에 근로자가 요양기간 동안 실제 일한 기간이 있는지 검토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검토 후에 근로를 하지 않은 기간에 대해서는 휴업급여가 지급이 됩니다. 따라서 일한 내역이 없다면 휴업급여를 청구한 당일에 지급이 되기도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일주일 이상의 기간이 소요되기도 합니다.
장애급여의 경우에도 다양한 기간이 소요될 수가 있는데요. 어떤 장애냐에 따라서 공단 자문의에게 자문만 받고 끝낼지 아니면 전문 진단을 갈지 특별 진찰을 갈지에 따라서 기간이 다양하게 소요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는 해당 공단의 자문회의 일정이나 전문 진단, 특별 진찰 병원의 스케줄 등에 따라서 영향을 받기 때문에 짧게는 일주일에서 두 달까지 걸릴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산재 불승인을 받는 경우에 산재 불승인 결정 통지서를 우편으로 받게 됩니다. 이 서류를 보시면은 불승인 결정에 이의가 있을 경우 결정을 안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 심사를 제기하거나 또는 재심사를 청구하거나 또는 곧바로 행정법원에 소송을 할 수 있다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즉 심사, 재심사, 그리고 행정소송을 통해 산재 결정을 뒤집어 볼 수 있습니다.
심사나 재심사 청구 같은 경우에는 행정소송보다 간편하고 빠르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근로복지공단 통계에 따르면 심사나 재심사 모두 약 십 퍼센트 내외의 취소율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통과되기가 많이 어려운 현실입니다. 따라서 구십 일이라는 제한적인 기간 내에 결정을 뒤바꿀 만한 증거를 제시하셔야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총 두 편에 걸쳐 산재 신청 시 자주 받는 질문에 대해서 정리해봤는데요. 산재 신청 및 보상 단계에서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산재박사티비의 박찬수 노무사,
이승주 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